이따가 또 예. 이따.
자, 이제 다 나가주세요.
굽이 또 굽이 깊은 산 뒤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.
예, 거기까지입니다. 예,
흘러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잠시만요. 여기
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굽이 또 굽이 깊은 산 뒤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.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.
저희한테는 무한한 영광이죠. 네. 언제 또 그 조용필 선배님이랑 같은 무대에 서겠어요.
저희 같이 녹음하게 돼가지고 정말 영광이고요.
진짜 어릴 때부터 계속 듣던 곡, 그러니까 같이 녹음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게 되게 영광입니다. 고맙습니다.
supersonic 페스티벌에 참가하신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탁월한 선택이셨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역시 멋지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
좀 얼떨떨한데 너무 기분 좋고 영광스럽네요.
영광스러운 건 선배님 노래를 제가 리믹스를 해서 댄스 버전을 만들어서 선배님 무대 바로 앞에 제가 음악을 플레이를 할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좀 저한테 굉장히 영광스럽고 되게 좀 의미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스태미너 아닌가요?
그건 정말 저희가 궁금한 부분이 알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것 같고요. 정말 누구나 꿈꾸는 소원이 아닐까요? 그 다음에 지금 얼마 음악을 하지 않은 저희들도 주변에 같이 음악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이유들로 음악을 그만두는 걸 직접 목격하는 상황에서 그냥 해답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. 그때그때 닥치는 문제들을 좀 잘 해결해 나가면서 저희는 또 팀이니까 멤버들끼리 서로 얘기를 해나가면서 어떤 음악을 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건 음악을 계속 한다는 거, 그 해낸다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오래 음악을 해주시는 선배님이 계셔서 그게 실현 가능한 일이구나라는 희망을 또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현재 우리나라의 그 락 페스티벌이 여름에 지금 한 네다섯 개, 다섯 개 정도 있는데 저도 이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또 젊어지는 것 같고 또 사실 뭐 저는 그 밴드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뭐 인디 밴드라든지 그 밴드 쪽에 그룹들이 쓸 수 있는 그 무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그 친구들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그룹들을 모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회가 있다면 뭐 계속 하게 되겠죠. 또 이런 뭐 저의 어떤 노래를 또 한번 선정을 해서 또 후배들과 같이 이제 이번 처음이라서 조금 좀 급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다음에도 다음에는 모나리자를 한번 해볼까 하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 <laughs> 저는 뭐 콘서트 할 때 처음부터 그렇게 혼자서 해버릇 해가지고요. 그냥 그렇게 습관됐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그 후배들하고 같이 한 거는 이제 처음이죠. 근데 저는 참 보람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 친구들 뭐 TV를 통해서 뭐 저거 활동하는 것이 아니고 무대를 통해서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제 어렸을 때하고 너무 똑같고 그래서 이 친구들하고 한번 물론 제 매스컴에서 많이 이제 지금 다뤄주셔가지고 이 친구들 좀 알려질 것 같은데 보람 있습니다.
노래는 뭐 똑같아요. 그냥 뭐 옛날에 불렀을 때나 지금 불렀을 때나 뭐 제 마음은 똑같은데 듣는 사람이 어떻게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